이거 다른 거야 이게? 조금 달긴 했는데? <laughs> 조금.
呪言律令。
아 잠깐만, 여기부터인데? 와, 개. 아니, 오. 되겠다. <clears throat> 제발 오성. 나이스. 안 나이스. 아, 디오나 공 쳐야 되는데? 이런 가서 맞나?
No.
뭐야? 여기 얘네가 왜 있어요? 이거 추가된 거예요? 아씨, 왜 못 맞춰? 버전이 추가됐다? 처음 보는데? 와, 뭐야? 전쟁광에 해골잔을 주신다고? 이건가? 이건데? 아이씨. 어, 이건가? 아, 뭐야. 여론! 여론 어딨어? 어디? 아니, 뭔데? 그만하세요. 아이씨, 그만하세요. 아이씨.
You can't.
에? 뭐야? 아니씨. 뭐? 아니, 뭐? 에? 어? 여기 젠데네? 뭐야? 여기 왜 바뀌어있음? 음, 됐나요? 아씨, 개맛있어.
悪くない。
이거 걸어서 가면 타이밍이 맞던가? 이게 아닌데. 지금? 오케이. 아, 이러면 됐죠? 어? 네, 됐죠?
少しずつ集めるといい。
오마. 아, 이거 하나. 하나 위치 아시는 분. 비석 여덟 개라고요? 자, 비석 고수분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laughs>
計画が失敗したのか。
어이, 뭐야.
What the hell?
자, 이러면은, 아, 오케이.
少し。判決を。
야, 개멋있다, 그냥. 아씨. 열한 개. 뭐야? 몇 번 모았냐고요? 예, 한 십삼 포? <clears throat> 삼십 분 뒤에 제가 고수인지 아닌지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갑니다. 아.